중요한 결정의 순간이 다가옵니다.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마음은 더 초조해집니다. 잘할 수 있을까? 실수하면 어쩌지? 불안이 커집니다. 불안은 당신이 그 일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증거입니다. 아무렇지 않았다면 불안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. 할 수 있는 준비는 다 했습니다. 지금은 더 이상 무엇을 준비할 시간이 아니라 준비한 것을 믿을 시간입니다. 지금까지 당신은 수많은 불안한 순간을 이겨냈습니다. 이번에도 그럴 것입니다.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받아들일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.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노력뿐입니다. 적당한 긴장은 오히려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 한 번의 결정이나 결과가 당신의 전부를 정의하지 않습니다. 우리의 인생은 계속되니까요. 당신의 불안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용기를 하루를 여는 일 분이 응원합니다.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다.